십구 세기 중반 영국의 소도시 미들마치. 이 작은 마을은 다양한 모습의 삶들이 얽히고 설킨 복잡한 관계의 중심지이자 각자의 꿈과 갈망이 충돌하는 연극 무대입니다. 이 마을의 중심에 이상과 현실의 간극에서 고뇌하는 주인공 도로시아 브룩이 있습니다. 도로시아는 아름다움과 지성을 겸비한 젊은 여성으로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순수한 열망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녀는 사회의 편견과 한계를 뛰어넘어 의미 있는 삶을 찾으려 애쓰는 신여성입니다. 그러던 중 그녀는 갓 스물을 앞둔 시기에 나이 지극한 중년학자 카사우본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도로시아는 카사우본의 지성과 깊이 있는 대화에 매료되었고 그의 곁에서 함께 학문을 연구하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어 나가는 삶을 꿈꾸며 그의 결혼 제안에 기꺼이 응합니다. 그러나 그 결혼은 곧 그녀의 이상을 짓밟는 현실로 변모하고 맙니다. 카사우본은 겉으로 보기에는 지적이고 이상적인 인물이었지만 속내는 훨씬 복잡하고 냉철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론과 학문에만 몰두했고 도로시아의 열정과 감수성을 이해하지 못했죠. 도로시아, 내가 곁에 두고 싶은 것은 지식과 학문이지 당신의 감정이 아니야. 그의 무뚝뚝한 말은 그녀의 가슴을 아프게 찔렀고 그의 소홀한 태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두드러졌죠. 도로시아는 카사우본에게 진정한 사랑을 받고 싶었지만 그의 무관심 속에서 자신의 존재감이 사라져가는 느낌을 받습니다. 고민 끝에 도로시아는 원하는 학문의 배움을 통해 자신의 길을 개척하려 했지만 카사우본은 그녀의 지적 열정을 무시하며 여자는 배우기보다 배우는 자를 존경해야 한다고 단언하죠. 그 순간 도로시아는 자신의 꿈과 이상이 카사우본의 그림자 속에 갇혀버렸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외로움과 좌절의 연속이었던 결혼 생활은 건강이 악화된 카사우본의 죽음으로 끝이 나지만 죽기 전에 그는 도로시아에게 기이한 유언을 남깁니다. 만약 도로시아가 자신의 사후에 다른 사람과 재혼하게 된다면 그는 그녀에게 남긴 모든 재산을 빼앗겠다는 조건을 유언에 포함시킨 것입니다. 도로시아는 그의 이러한 요구에 큰 충격을 받으며 카사우본이 그녀를 신뢰하지 않고 자신을 소유물로 여기고 있었다는 사실에 깊은 상처를 입습니다. 미들마치에는 도로시아처럼 원대한 이상을 꿈꾸는 능력 있고 열정적인 젊은 의사가 한 명 있습니다. 리드게이트는 의학의 혁신과 사회적 개혁을 꿈꾸며 새로운 치료법과 새로운 시스템의 병원을 도입하고 싶어하죠. 하지만 미들마치의 보수적인 사회와 의사들 사이에서 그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큰 저항을 받습니다. 그러던 중 리드게이트는 아름답고 매력적인 여인 로잘리 빈시와 결혼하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로잘리는 리드게이트의 이상과 꿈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고 오히려 물질적인 풍요와 사교 생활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물이었죠. 그녀는 사치스러운 생활을 추구했고 이로 인해 리드게이트는 심각한 재정적 어려움에 시달리게 됩니다. 부인과의 갈등과 재정 문제는 리드게이트의 꿈을 좌절시키는 요인이 되고 과거에 있었던 사건이 문제가 되면서 의사로서의 명성과 경력에 큰 타격을 입으며 그의 이상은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결국 리드게이트는 미들마치를 떠나 더 큰 도시로 이사하여 부유층을 상대로 안정적인 의료 행위를 이어가며 단순한 의사로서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 덕에 그는 재정적 안정은 얻었지만 자신이 처음에 품었던 열정과 이상은 잃어버린 채 살게 되죠. 로잘리와 리드게이트는 여전히 결혼 생활을 유지하지만 그 관계는 냉랭한 상태로 지속됩니다.
결국 리드게이트는 불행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며 현실에 순응하는 안정적인 삶을 살다가 오십 세에 사망합니다. 반면 도로시아는 첫 번째 결혼에서 큰 실패를 겪은 후 좌절 속에서도 새로운 꿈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도로시아는 완벽한 이상을 포기하지 않되 그 이상을 더 현실적으로 재정비하고 보다 나은 삶을 위해 고민하죠. 실패를 통해 도로시아는 타인의 고통에 더 깊이 공감하게 되었고 자신의 경험과 지식이 다른 이들의 삶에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녀는 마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 그들의 실패를 함께 짊어지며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지역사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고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며 새로운 삶을 개척해가죠. 또 열정적이고 예술적 감각이 뛰어난 젊은 남성 윌 라디슬로를 만나 다시 사랑하고 서로에 대한 존중과 유대로 관계를 발전시켜 나갑니다. 결론적으로 도로시아는 카사우본의 유산을 포기하고 윌 라디슬로와의 삶을 선택하면서 사랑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미들마치의 작가 조지 엘리엇은 등장인물들의 삶을 통해 이상과 현실의 충돌, 그리고 그 안에서 사람들이 겪는 성장과 실패를 깊이 있게 탐구합니다. 엘리엇은 단순히 이상적인 삶이 성공으로 이어지지 않음을 보여주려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것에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하고자 했습니다. 리드게이트와 도로시아의 이야기에서 볼 수 있듯이 인생에서 우리는 이상을 품고 살아가지만 현실의 벽에 부딪히며 수많은 실패를 겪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선택이 더 나은 것일까요? 작가는 이를 흑백으로 나누어 보지 않았습니다. 리드게이트처럼 현실에 타협하는 삶도 도로시아처럼 이상을 놓지 않으면서 실패 속에서 성장하는 삶도 각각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작가 엘리엇이 강조하고자 한 것은 삶은 하나의 큰 성공이나 완벽한 이상을 이루는 것만으로 정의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삶은 때로 실패와 좌절로 가득 차 있지만 그 실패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을 재정의하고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합니다. 짐작컨대 엘리엇이 전하고자 한 최종 메시지는 삶의 완벽함을 기대하기보다 우리가 그 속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자신을 다시 세우며 더 나은 인간으로 성장할 것인지가 가장 중요한 문제라는 것일 겁니다. 우리는 실패 속에서 단순히 꿈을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그 실패가 가져다주는 지혜와 경험을 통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키워야 합니다. 완벽한 꿈은 아니더라도 그 꿈의 연장선에서 만들어가는 새로운 꿈들이 우리의 삶을 채워줄 것입니다. 실패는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의 밑거름입니다. 그러니 나아가세요. 당신의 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